아, 이거 안착하는 거 보여드려야 되나? 아, <laughs> 하지만 맛좀 보게라서.
아, 맛배기니까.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주티비의 티노.
백입니다.
예, 오늘 저희가 이인이서 맛 좀 보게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소개할 게임 우
아, 스카이팀.
스카이팀입니다. 와, 요게 드디어 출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글판이네요.
한글판입니다. 영롱하죠?
왔네, 왔네.
스카이팀 써있어요. 스카이팀.
드디어 왔네.
지금 일 년 전이야, 이 년 전에 출시되면서 전세계 글로벌하게 이 인 게임, 뭐 커플 게임 뭐 이런 것들 지금 상을 다 쓸면서 이제서야 근데 동남아 순회 공연 마치고 이제 한국 왔어.
네. 오, 약간 이 인 게임의 끝판왕 같은 느낌이구나.
협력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이 정말 찾고 있던 게임인데 올해 존버하신 분들은 드디어 한글판이 출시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게임 한번 어떤 느낌의 게임인지 한번 살짝 맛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이 게임은 저는 기장, 형은 부기장.
아, 부기장이에요?
어쩔 수 없어. 자리가 그래.
아, <laughs> 다리가 그렇네.
우리가 이렇게 해서 자리가 옷도 이랬잖아. 지금 파란색은 기장, 주황색 부기장.
오케이. 부기장.
예, 이런 느낌으로 갑니다.
아우, 살면서 부기장을 또 해보네요.
<laughs> 둘이 협력을 해서 비행기를 무사히 안착, 그러니까 랜딩이라고 하죠. 착륙시켜야 되는 게임이에요. 근데 이게 재미난 게 매 시나리오마다 착륙하는 그 공항이 다릅니다. 그래서 몬트리올 트뤼도 국제공항 가봤어요?
야, 몬트리올 거기서 많이 갔죠.
어디서?
부라불에서. <laughs> 부라불에서는 내가 여기 샀지.
<laughs> 요게 이제 어떻게 보면 튜토리얼 같은 느낌의 공항이라서 기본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처음 하실 때 이 공항으로 즐기시고 다음번에 이제 다른 공항으로 바뀔 때마다 새로운 기믹들이 추가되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점점 더 어려워지는데 요건 그야말로 맛배기다 진짜.
그러면은 못 참지. 맛배기판.
뭐 어려워 진짜. 막 뭐, 뭐 비행기 조종하는 것처럼 생겼잖아.
그니까 계기판이 지금 딱 보니까 딱 봐도 주황색은 제 거만 하는 거고 파란색은 티노님 거만 하는 거네요.
음. 그리고 저희가 이제 주사위를 네 개씩 주사위를 던져서 그 수를 배치를 해나가면서 액션을 진행하는데 재미난 점은 이 주사위 눈금을 서로 비공개로 놔요.
돌려서 네.
그리고 의사소통이 백형 사 있어? 삼 놔. 이런 거 말고도 합니다. 그럼 돌아가면서 이제 주사위를 놓는데 우리가 중요하게 놔야 될 곳이 네 곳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요거 봐요. 이거 비행기 쫙 이렇게 기체 흔들려.
수평, 수평고도 그래서
수평 여기 보면 이렇게 있잖아. 그래서 제가 육을 놨어. 형은 몇 놓을 거야?
예를 들어서 한 사?
사 놨다. 그러면은 내 쪽에 숫자가 더 높잖아.
그쵸?
그럼 비행기가 이쪽으로 끼 도는 거야. 이거 봐, 이거 봐, 돌아. 이렇게.
아, 차이만큼 하는구나.
맞습니다. 차이만큼. 그런데 우리가 만약 이였으니까 망정이 형이 뭐 이나 이런 걸 놨어.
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아, 완전 뭐 그냥 익스트림 비행하는 거지 뭐.
꼬라 박는 <laughs> 익스트림 수준이 아니야.
<laughs> 어 <laughs> 터지는구나.
그냥 사고가 나는 거야. 날개 땅에 닿아가지고 그냥 터지는 거야. 이, 여러분 공군 비행기 그런 거 생각하지 마. 뭐 이거 턴 돌고 이런 거 안 돼.
아, 보라매 비행 안 되나요?
이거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요? 딱 봐도 여기 엑스피오 돼 있는데 여기 딱 되는 순간 retire네요 그냥.
그러니까 안 됩니다. 그리고 그럼 다음 턴에는 또 뭐 형이 높게 놓고 내가 낮게 내서 이런 식으로 계속 균형을 잡아야 돼서 마지막 최종적으로 우리가 랜딩할 때는 수평이 딱 된 채로 랜딩이 돼야 돼.
아, 네.
그리고 이제 비행기가 수평도 중요하지만 속력, 엔진도 중요하잖아요.
음, 엔진도 중요하죠.
그래서 엔진 부분이 있는데 엔진은 우리 두 개의 수치를 합칩니다. 삼이고 형이 예를 들어서 그러면 두 개가 오잖아요.
내가 예를 들어서 일을 했어요. 네.
그럼 위 구간을 보면은 마커가 두 가지 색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하늘색 구간 뒤는 비행기가 안 가요. 그러니까 그 자리에 약간 정지되어 있는 그런 속도고, 오면은 지금 요 사이잖아요.
그쵸.
그 밑에 한 칸을 간다는 게 뭐냐면 공항으로 향해 가는 거잖아요.
네.
공항이 이렇게 한 칸 착 가는 거예요.
아, 이거 두는 순간 바로 그냥 줄어드는 거군요.
그렇죠. 줄어드는 거예요.
아.
그래서 우리가 만약 이 뒤에 주황색 뒤에 구간을 놨으면 여기잖아.
네.
그럼 두 칸을 가요. 두 칸. 그러니까 속력이 빨라지는 거지.
아, 빨리 갈 수도 있네요. 음.
그래서 마지막 공항 끝까지 관제탑 보이죠?
네.
여기 공항까지 딱 도착을 하면은 끝나게 되고, 끝나는 시점도 이 고도를 맞춰야 되는데 얘는 매 턴마다 한 칸씩 내려가요.
음흠.
우리가 지금 두 칸 갔어. 근데 얘는 다음 턴 한 칸 내려갈 거 아니에요?
그쵸. 상관은.
그러면 이 속력을 맞추기 위해서는 다음번에는 서행도 한다든지 이런 속도.
아.
그리고 이동할 때도 중요한 게 여기 지금 공항 앞에 이게 뭐야? 여기 막 흰색 막 깔려 있잖아.
딱 봐도 이거 뭐 방해물들이지 뭐.
방해...
<laughs> 아, 그치, 그치.
<laughs> 방해물이라고 하기보다 이제 우리만 비행기가 떠있진 않잖아. 여러 비행기를 떠있잖아요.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가는데 우리 앞에 얘가 있네. 충돌 나면은 이것도 retire.
아.
그렇기 때문에 얘를 그러면은 이제 연락해야 할 거냐.
메이데이, 메이데이.
우리 우리 간다. 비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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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하잖아. 그게 여기 있는 무전 마이크.
아. 어, 근데 전 두 개나 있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저는 기장은 하나가 있고 부기장은 두 개가 있는데 놓은 숫자, 예를 들어서 지금 일 놓으면은 이 앞에다가 연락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주사위 수치만큼 전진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아.
얘를 하고 싶으면은 삼을 놔야 되겠죠? 그러면은 일, 이, 삼 해서 비켜라 오바 하면 얘가 샥 사라진다.
음.
결론적으로는 어쨌건 여기 앞에 있는 비행기들 다 제거를 해놔야 되죠.
음.
그리고 또 재미난 부분, 마지막에 착륙을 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브레이크 등이라는 게 있어요. 마지막에 랜딩을 촥 끼끼끼끼끼끼 하면서 멈추잖아. 우리가 최종적으로 놓는 이 주사위 눈금의 수치가 이 빨간색 뒤에 숫자여야 돼.
아, 어, 근데 지금 너무 아래인데?
지금 안 됐죠? 그렇기 때문에 기장만 할 수 있는 곳이 있는데 이를 놓고 탁탁 딱 하나 올리는 거예요.
지금 안 되죠? 아, 여기 딱 이라는 이 눈곱 맞춰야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 사, 육. 그리고 이 화살표가 있잖아요.
아.
이 순서대로 나와요.
음.
그래서 한 번 놓으면은 놓으면 이제 이 합계가 일, 일 나오면은 이제 우리가 안착을 하는 거죠.
일일 나와야 되는 거네, 그럼?
근데 너무 확률이 낮지. 그러니까 다음번에 또 사를 해놓고 얘도 불 탁 켜서 한 칸 더.
그쵸.
그러면 이, 삼, 사.
아.
그리고 다음번에 또 육을 해놓으면은 여기까지 가서 이제 이, 삼, 사, 육.
육까지는 해야 좀 안전하네.
그렇지. 그래서 이거를 최대한 올려놓으면 좋다. 안착을 할 수 있다.
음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우리가 게임 끝났을 때는 다 한 번씩은 놨어야 되는. 기장은 랜딩 기어가 있고 부기장은 플랩.
네. 아, 아, 펼치는 거 뒤에 날개.
그렇지. 날개 이렇게 막 비행 끼끼끼끼 하면서 요게 이제 숫자 눈금이 있는데 재미난 점이 기장은 원하는 걸 놔도 돼요.
그쵸.
육 먼저 놔도 되고, 예, 하나씩 내리면 되는 건데, 근데 플랩은 순서대로 요 화살표가 또 있죠.
하긴 뭐 바퀴야 뭐 언제든 내릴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일, 이 먼저 놓고 탁, 그 다음에 삼, 사 놓고 탁 켜는데 이걸 하면 뭐가 되냐면 이걸 올릴 때마다 얘가 한 칸씩 올라갑니다.
아, 그게 증가하는구나.
저 랜딩 기어는 파란색이 올라가고 그다음에 플랩은 주황색이 올라가요.
친절하게 그림에도 표시가 돼 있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걸 의미하냐면 엔진의 합 구간을 조절할 수 있는 요소예요.
음.
흐름이 굉장히 유기적으로 설계가 잘 됐어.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어쨌건 요 랜딩이 다 불 켜지고 플랩도 다 불, 불이 다 켜지고 브레이크가 안착되고 수평이 되고 고도랑 공항에 정확하게 안착이 되면 성공.
랩도 다 켜지고. 그래야 성공.
에이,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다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참조표가.
아, 편하네, 한글로.
예, 이게 한글판의 매력이지.
오케이.
그리고 이제 뭐 마땅히 할 거 없으면은 여기 세 칸 아무 주사위나 놓고 커피를 먹을 수 있습니다. 커피는 뭐냐면 갖고 있다가 눈금을 조절해주는, 예, 플러스 마이너스 일.
아, 플러스 마이너스가 돼 있네요.
근데 육이 일 되거나 일은 육 안 돼요.
아, 그건 안 되고요.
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우주, 우주 에어라인 송세계 태우고 몬트리올 트뤼도 국제공항으로 출발하겠습니다.
<laughs> Let's go.
이게 이렇게 돼 있는 게 이렇게 던지는 거야, 여기다가.
아, 보지 말라고.
그렇게 하면, 예. 아, 이건 말할 수 없어요. 아, 아, 얘는 이제 고도계인데 어떻게 보면은 게임으로 말하면 라운드 마커 같은 거예요.
아, 우리가 얘는 설명 안 해줬네요. 네네네.
그래서 처음에는 지금 육천 피트 고도에 했고 파란색 기장 먼저 해라.
네네. 아,
그리고 주사위를 네 개를 서로 다 쓰면 이제 오천 피트 고도가 돼서 부기장이 먼저 하고 이런 식으로 육, 오, 사, 삼, 이, 일 딱 떨어진다.
내가 먼저 하고 부기장이 먼저 하고.
그래서 그 마지막까지.
음, 이 토큰은 딱 봐도 뭐 주사위 reroll이네.
맞습니다. 요거를 갖고 있으면 이렇게 놓고 있다가 딱 써서 reroll 할 수 있는 토큰입니다.
음, 오케이.
자, 그럼 기장 먼저 떠나가 보겠습니다.
주사위에 대한 말을 못하는 거잖아요.
그렇지. 눈금 말보대.
대신 다른 말은 해도 되죠.
아, 다른 말은 해도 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밥 먹었냐 이 정도.
연락처.
<laughs> 저는 자, 우선 요렇게 먼저 놔야 되니까.
<laughs> 아,
요거는 이제 둘이 체크가 되는 순간 체크를 하기 때문에 뭐 지금은 바로 어떤 일이 일어나진 않습니다.
네. 자, 우리 우주 에어라인 테마가 뭡니까? 익스트림, 익스트림.
<laughs> 자, 그러면 쭉 육으로 달립니다.
<laughs> 터진 거 아니에요?
육으로 달립니다.
아, 이 정도면 뭐 삐빅.
가볍게. 오, 팔, 이러면은 팔이잖아요.
네.
이 사이니까 한 칸 갑니다.
한 칸 가고. 오케이.
좋았습니다. 자, 그리고 아, mayday mayday 앞에 비행기 치워주기 바란다. 치워주기 바란다.
어, 아, 이니까.
예, 제거. 제거. 자, 이제 부기장. 갑자기 여기서 커피 먹고 이러면 안 된다.
Mayday, mayday, mayday. Mayday, 아.
<laughs> 지금 우리 갈 길 바쁘다. 막 커피 먹고 이러면 안 돼.
우리 너무 더 헷갈려. 일, 이, 삼, 사.
사, 일, 이, 삼, 사. 오케이.
하나 치워주고.
지켜주고. 그러면 저 마지막 주사위잖아요. 어차피 나야 된다. 자, 랜딩. 너무 빨리 펼치면 안 되는데.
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너무 이게 일이라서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착한 지. 저 이제부터 끝난 거지.
오, 삐빅 다섯 칸.
뭐야. 일, 이, 삼, 사, 오. 아, 그치. 빼기 빼야 돼.
하나 치워주고.
요게 내려가면서 쫙 되고 주사위 회수.
네. 자, 현재 고도 오천 핏, 오천 핏.
오천 피트, 오천 피트. 그리고 요렇게 나가겠습니다.
<laughs> 이러고 할까요?
자, 야! 이제는 주황색이니까 부기장이 먼저 합니다. 부기장아, 부기장아. 손님들 멀미 났다.
멀미 났어?
밥 식사 시간입니다.
그럼 펼쳐져야지.
식사 시간.
삑, 플립.
피, 어, 일, 이니까 먼저 찌.
네.
아, 우선 제가 먼저. 왜냐면은 내 쪽으로 기울면 안 되니까. 어, 우선 맞춰드려야지.
랄랄랄랄. 우린 일단 말은 안 했어요.
말 안 했어. 우리 말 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요 정도.
말 안. 아, 그러면 다시, 예. 여러분, 여러분, 식사, 식사 나가길 바랍니다. 식사하는 동안 우리가 한번 또 달려볼까?
육?
달려야지.
달려야지!
팔, 퓨. 아, 근데 이 게임이, 오, 진짜 이게 맛 좀, 맛 좀 보려고 했지만.
어, 근데 생각보다 되게 스피디한데요, 이게? 플레이 중에? 금방금방 끝나네. 일단 우리 필수 행동은 다 했어요.
그렇죠. 필수 행동은 무조건 해야 됩니다. 앞에 비행기 비켜주세요. 앞에 비행기 비켜주세요. 삐리삐리삐리 삐리삐리삐리.
아하. 어, 우리 뭐 안전하네, 이 정도면.
안전하지. 지금 굉장히 안전하게. 어? 형.
하나.
<laughs> 커피 써가지고 이거 나 이로 브레이크 슬슬 준비하겠습니다.
하나. 오케이.
착한 브레이크 슬슬 켜놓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이래서 뭐 준비하는 거지 뭐.
자, 됐습니다. 그리고 사천 피트. 오, 좋다, 좋다.
이러면 다시 돌아가고.
자, 우리 reroll 아직 안 썼어.
오, 빨라, 빨라.
Reroll 안 썼어. 오, 재밌는데 이거? 진짜?
Let's go! 자, 기장님. 어떻게 할래요? 앞에 지금 천둥번개 보입니다, 지금.
전동번개.
<laughs>
우선 이게 먼저 고도를 좀 잡아줘야
익스트림 비행기지만 오늘만큼은 예, 안전하게.
안전하게.
오늘만큼은 안전하게.
오! 수평 좋아, 수평 좋아. 그럼 여기서 한번 제가 치우겠습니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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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오!
거의 이거 부기장 역할인데 기장이 더 많이 하는 것 같아. 비행기 치우라고.
<laughs> 했잖아요.
어, 그렇죠. 삼.
뿅!
찰칵. 오, 좋아요.
Flap on, flap on.
뿅. 아, 또 아깝다.
어떻게?
날아가야지. 엔진.
아, 육이에요?
오! 앞에 많이 비었기 때문에 풀스윙 해도 돼. 풀스윙 해도 돼.
오케이, 이 정도.
칠. 아, 한 칸이네.
칠, 한 칸.
좋았어.
자, 이러면 또 하나 남죠.
아, 이러면, 아, 이가 아쉬워. 커피 하나, 커피 하나, 형 커피.
커피 하나.
아까는 형이 타줬으니까 이번 내가 타줄게.
오케이.
커피 한 잔.
이번엔 내가 없앨게 하나.
사, 오, 좋았다, 좋았다.
그러면은 다 했고 내려가고.
그 다음에 내려갑니다. 슈. 그리고 들어와요.
자, 현재 고도 삼천 피트, 삼천 피트.
삼, 어, 형, 우리 어디서 끊어야 돼?
이제 지금
이거 맞춰보게. <laughs> 끝까지 못 가.
잠깐만.
어디서 끊어야 돼? 이거.
야.
재밌어서 이거. 오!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자, 그럼 이쯤 되면 우리가 이제 곧 먹으니까 재굴림 한 번 정도 또 쓰는 거 한번 보여드려야 되니까 재굴림을 하는데 요거는 색깔이 두 개가 다 있잖아요.
음, 오케이. 네.
그래서 둘 다 원하는 만큼 재굴릴 수 있습니다.
원하는 만큼.
저는 세 개.
저도 세 개?
이거 빼고, 아, 재굴림 중요하네.
조진, 조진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laughs> 자, 부기장님 먼저 가시죠.
아, 일단은 그쵸.
이 앞에 우리는 좀 앞에 많이 치워놨네.
일단 하나로 flap on 킹.
쥐, 와, 우리 한 칸씩 가네 항상.
그니까.
혹시 모르니까 브레이크 등 한번.
네. 아, good, good, good job. 또 하나가 증가하죠.
샹. 사가 중요하다. 삼과 사까지 올라가네.
음흠.
요건 무조건 놔야 됩니다.
어.
축과 속도는 무조건.
일단은 이 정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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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오, 오.
맞춰드려야 돼, 이거. 사로 이쪽 샥, 삐.
아, 이 정도면 뭐. 이 정도 괜찮지.
음, 아까 식, 식사하셨잖아. 몬트리올까지 아, 두 번 나오지 않나, 그래도? 음, 한 후반쯤에 하나 드리면 되니까.
금방 가죠.
음.
오케이. 우리 이제 슬슬 이 정도.
가야지, 이제 엔진도 놔야 돼. 육, 오, 좋다. 그러면, 자, 갑시다.
이러면 팔이니까, 아, 아, 너무 안전한데?
팔, 한 칸, 샥, 갑니다.
우리 그럼 이 정도?
우리 삼 제거.
제가
오, 저도 이제 슬슬 랜딩을 또 준비해야 되니까 샥 키면서 비 끝.
어, 그렇지. 랜딩 해야지. Landing on. 이러면 끝. 다시 폐기.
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야, 이거 완전 수랑이네.
야, 이거 이런 이 정도까지만 보여드려야 되는 거 아닌가?
네. 그니까.
이거 지금 여러분 저희가 너무 너무 잘했어 우리가. 아, 이거 안착하는 거 보여드려야 되나?
이 정도.
아, <laughs> 하지만 맛좀 보게라서 요런 느낌으로 여러분들 즐기시는 게임이에요.
아, 맛배기니까. 다른 공항이 추가되면은 하나하나 해금이 되잖아요.
아, 참 보여줄까 보여줄까?
기능들이.
요거 비행일지라는 게 있습니다.
비행일지가 있네.
여기 써있어. 몬트리올 트뤼도 국제공항에 무사히 착륙하기 전까지는 열지 마라.
국제공항에. 구나.
그렇지, 레거시 같은 거야. 열리면서 새로운 게임 준비 막, 야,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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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뭐야 시나리오가 뭐야?
오! 아, 뭐가, 뭐가 열리네. 아, 근데 왜 이렇게 많, 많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개.
딱 보니까 녹색 순한 맛, 노란색 중간 맛, 매운맛, 검은색은 뭐야?
중간맛.
그렇죠. 낙뢰치고 있어요.
와, 이거 재밌겠다. 이게 완전 그냥 기본 맛.
그래서 그렇지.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이거 저희들이 하는 것만 보시고 뭐 게임 쉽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그냥 begin, begin of beginner.
기본 중에 기본.
이건 이걸 통해서 아 어떻게 하는 거구나를 맛보게 되고, 구성품을 한번 살짝 보여드리면 이게 다가 아니에요. 지금 요 보면 이렇게 여러 가지 구성품들이 더 있습니다.
지금 뭐야 또?
지금 뭐가 있어.
야, 뭐야 이거 기내 온도예요? 뭐야 이거?
아, 열 가지 있나봐. 그리고 검은색 주사위도 있고.
그니까.
야, 뭐가 또 있어, 뭐가 또 있어.
맞네. 아, 토큰도 더 추가되고요.
통달, 동기화, 뭐 협업, 능력 카드 같은데? 야, 여러 가지 이런 구성품들이 여러분들 들어있어요. 그래서 우리한테는 좀 늦게 나왔잖아. 그래서 스카이팀이 이제 해외는 확장 소식까지 들려.
확장도 있어요?
확장이 출시가 됩니다. 좀 더 매운맛 시나리오가 추가돼서 여러분들 요번에 출시된 이 스카이팀 본판을 즐겨보시고 그것까지 좀 기다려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딱 보니까 해보니까 뭐 여자친구라든지 친한 친구라든지 이인이석이 너무 괜찮네요.
진짜 재밌다 이거. 맞아요. 왜 이게 커플상들을 휩쓸고 있는 게임인지 우리 방금 이렇게 맛보기로 봤는데도 느끼잖아.
그니까 그 딱 밖에 비지엠 딱 틀어놓고 그냥 둘이 딱.
재밌어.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저희가 이제 즐겨본 스카이팀이었습니다. 요 이제 스카이팀의 자세한 가격과 상세 정보는 조만간 출시될 아스모디 코리아의 상세 페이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고요.
음.
저희는 또 다음에 재미난 게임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모두 재미난 모드라이프 즐기시고요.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 우바 안전하게 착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